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약박사 나헌식 원장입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피부염 증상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피부염은 피부에 발생한 염증인데 보통 습진 증상과 같은 의미로 보기도 하지만 습진과는 다른 형태로 증상이 발생합니다. 피부염에는 아토피성 피부염, 지루성 피부염, 주사피부염, 접촉성 피부염, 건선 피부염, 알레르기성 피부염 등등이 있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피부염에 대해서는 앞으로 저희가, 아, 제가 점차 말씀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팔다리와 등, 배, 가슴 부위에서 겪게 되는 피부염 증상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피부염의 증상은 붉은 발진과 가려운 증상이 나타나고, 증상 부위는 전신의 어느 부위에서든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일반적인 피부염은 증상이 나타났다가 사 내지 육 일 정도 지나면 나타났던 증상이 완화되면서 또 다른 부위에 나타나고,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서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처음에 증상이 나타날 때는 두드러기 증상과 비슷하게 보여서 혼동할 때도 있는데, 두드러기 증상은 증상이 나타났다가 늦어도 하루 정도면 자연스럽게 없어지는 증상이고, 피부염은 증상이 나타나서 하루 이틀이 지나도 없어지지 않고 머물러 있으면 피부염으로 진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피부염이 왜 발생하는지 그 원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피부염은 피부의 여러 가지 작용 중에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져서 발생하는 증상입니다. 체온 조절 작용이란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열이 피부의 땀구멍을 통하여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는 작용을 말하는데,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지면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열이 피부의 땀구멍을 통하여 정상적으로 배출이 안 되게 됩니다. 열이 정상적으로 배출이 안 되어서 피부 내측에 머물게 되면 머물러 있는 열은 피부에 있는 모세혈관을 확장시켜주고, 그래서 피부 표면에 붉은 발진이나 오돌도돌한 발진이 발생하는 것이며, 머물러 있는 열이 많아지면 열의 발산작용에서 가려운 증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정상적인 체온 조절 작용이 이루어지는 피부에서는 열 배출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몸에서 자연스럽게 유발되는 열이나 운동 등을 통하여 일시적으로 열을 가중시켜도 정상적으로 배출이 됩니다. 그러나 피부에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열 배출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조금씩 이루어지기 때문에 피부 내측에 머물러 있는 열이 배출되는 시간이 아주 오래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피부염이 발생하면 일반적으로 오 내지 칠 일 정도 후에 증상이 서서히 없어지고 또 다른 부위에 발생하게 되는데, 오 내지 칠 일 정도 증상이 나타나 있다가 없어지는 것은 피부 내측에 머물러 있는 열의 배출되는 시간이 그만큼 오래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피부염 증상을 겪는 분들은 증상이 한 군데 나타났다가 또 그게 좀 좋아지면 또 다른 데 또 나타나고, 아, 여기저기로 옮겨서 나타난다는 표현을 하게 됩니다. 아, 그러면 피부염을 어떻게 치료해야 하는지 그 치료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피부과에서는 일반적으로 증상 부위에 스테로이드 성분의 연고를 바르도록 처방하거나 또 복용한 약물은 가려움증과 염증을 일시적으로 완화시켜주는 항히스타민제나 아, 스테로이드제를 처방하여 복용하는 경우가 아, 좀 많습니다. 아, 스테로이드 연고나 복용하는 항히스타민제나 스테로이드제는 피부염을 근본적으로 치료해주는 약물이 아니고 일시적으로 완화시켜주는 약물이어서 피부염을 겪는 분들은 증상이 낫지 않고 반복하여 나타나는 것을 여러분들은 많이 경험하셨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 저는 피부염은 피부의 독립적인 기능 중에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져 발생하는 것으로 원인을 진단하기 때문에 피부의 체온 조절 작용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치료하고 있습니다. 치료 방법으로는 나헌식 한의원에서는 체질과 피부염을 진단하여 그에 맞는 일 대일 처방을 하게 되는데, 아, 저는 한약만 복용하는 방법으로 치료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져 있다는 것은 쉽게 설명드리면 땀구멍이 정상적으로 열리지 않아서 피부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열이 원활하게 배출되지 못하여 나타나는 증상으로 진단하기 때문에 땀구멍을 정상적으로 열게끔 하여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열이 정상적으로 배출되도록 하, 해주는 방법으로 치료를 하는 것입니다. 아, 피부염은 어, 섭취하는 음식으로 인하여 어, 발생하는 증상이 아니어서 음식에 대해서는 아, 증상이 발생하기 이전과 똑같은 식생활을 하면서 치료하도록 설명드립니다.
혹 일부 음식이 피부염에 약간의 자극을 줄 수는 있지만 근본적인 치료는 어떤 음식을 섭취하여도 치료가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며, 그런 과정을 통하여 치료가 이루어졌을 때 근본적인 원인 치료가 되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아, 저는 피부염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에 피부의 체온 조절 작용에 회복에 도움이 되는 자가치료 방법으로 아, 몸에 일시적으로 열을 자극 주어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정상적으로 배출될 수 있도록 실내에서 유산소 운동을 하거나 반신욕을 하여 땀을 흠뻑 내도록 권유하고 있습니다. 아, 반신욕을 하는 구체적인 방법은 나헌식TV 자료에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까 아, 동영상을 검색하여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아, 오늘 아, 여러 가지 설명을 드렸는데 아, 여러분들 이해가 되셨나요? 지금까지 피부염에 대한 제 설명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